광주 옛 도심에 있는 광주역 일대가 국토교통부 도시재생혁신지구 국가시범지구로 최종 선정돼 호남권 최대 창업지구로 탈바꿈됩니다. 광주역 도시재생혁신지구 국가시범지구는 광주역을 산업, 문화, 주거 등이 결합된 혁신 거점으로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광주시는 2025년까지 AI, 친환경 에너지, 모빌리티, 5G, ICT 분야의 스타트업을 집중 육성해 호남권 최대 창업타운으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150만 광주 시민의 새로운 미래와 우리 청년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매우 혁신적이고 담대한 사업입니다. 기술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시민 누구나 창업하고 꿈을 펼칠 수 있는 인공지능 중심도시 광주 실현의 동력이 될 것입니다.
광주시는 도시재생 혁신지구 사업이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도록 광주역 경제기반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동시 추진합니다. 또한 교통, 상업, 주거가 복합된 광주역 복합개발 사업과도 연계해 광주역 일대를 새로운 도시 성장의 중심축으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특히 이 같은 3대 메가 사업이 함께 추진됨에 따라 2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1만 6천여 명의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구도심 공동화로 생기를 잃은 광주역 일대가 대대적인 개발 사업으로 과거의 위상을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